전주 완산교회를 섬기는 유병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사의 주권자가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잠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 우리 하나님께서 코로나십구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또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우리 인간의 약함과 한계와 무력함입니다. 세계 최강의 나라, 근대 역사 속에서 어쩌면 제국주의라고 불리우는 미국이 하루에도 확진자가 오만 명 이상 발생하고 코로나가 발생해서 지금까지 한 다섯 달 동안에 삼백오십만 명 가까운 확진자가 발생을 했고, 그리고 그 코로나로 인하여 사망한 사람이 약 한 십사만 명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수년 동안 월남전에 참전했다가 사망한 군인들의 숫자의 세 배 이상이나 됩니다. 그야말로 무서운 재앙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인간은 인간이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인간 복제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생태계를 파괴하면서 유전자 변형 식물도 만들어서 고부가 가치 상품도 만들고, 인간의 이기심을 절대화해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남자와 여자의 성질서를 마음껏 파괴시키는 인간의 바벨탑을 높이 높이 쌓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재앙을 통해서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의 주권자가 인간이 아니라 바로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이 주권자임을 우리에게 알게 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백 년 동안 히브리인들이 그 당시에 세계를 호령하던 제국주의였던 이집트의 노예로 살 때에 그들을 노예로 지배하던 이집트인들은 그야말로 최강국이었습니다. 아주 웅장한 건축술, 그리고 화려한 예술, 그리고 영혼 불멸을 상징하는 무덤인 피라미드를 비롯해서 아주 세계를 호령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세계를 지배하고 호령하고 있는 것이 바로 조작된 신 인간 바로라고 그렇게 사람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 미디안 광야의 팔십 세의 연약한 노 목자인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킵니다. 그 재앙을 통해서 그, 어, 이집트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행했을 뿐만 아니라 역사의 주권자는 인간 바로가 아니라 스스로 있는 자, I am that I am, 야훼 하나님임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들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잘못된 인식이 이제 청소되어야 할 때인지 모릅니다. 인간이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이용하여 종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전쟁과 폭력을 정당화하기도 하는 이런 일들이 이제 깨끗이 청소되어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 재앙을 통해서 인간의 약함과 무력감을 깨닫고 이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할 때 이 코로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